여러분, 벌러지입니다. 아, 날씨가 미친 것 같습니다. 날씨가 드디어 맛이 갔어요. 삼십오 도, 그죠? 지금 칠월이니까 뭐 여름이니까 그럴 수는 있는데, 야, 벌써 삼십오 도면은 팔월 되면 사십 도, 작년에도 사십이 도까지 올라갔거든요. 최고 기온이. 체감 온도가 한 사십오 도 정도 했었고, 완전 미친 거죠. 동남아보다 더 더운 것 같아요. 그럼 날씨가 너무 더운데 저는 이제 또 덥, 덥던 날든 애들 열심히 또 관리를 해야 되니까 큰 친구들 먹이를 주다가, 음, 뭐 딱히 뭐 유용한 정보는 아니지만 그래도 가끔씩 요청을 하는 분들이 계셔가지고 제가 이렇게, 음, 애들은 이렇게 그냥 보여드리면서 좀 이렇게, 음, 관리하는 노하우를 좀 알려드릴까 합니다. 자, 그 여러 마리를 키우시는 분들이 있는데 뭐 직장을 다니시거나 뭐 이렇게, 어, 막 아니면 앞으로 좀 여러 마리를 콜렉션을 하고 싶은데 내가 좀 바빠서 뭐 일주일에 한두 번밖에 시간이 안 되고 이래가지고 좀 여러 마리를 관리할 때 노하우가 있냐 뭐 이런 요청이 많이 왔는데, 옛날에도 제가 한번 올린 적이 있지만 다시 한번 이렇게 애들 좀 케어하면서, 어, 이렇게 좀 올려보겠습니다. 자, 저는 뭐 지금 벌러지 샵을 운영하기 때문에 지금 뭐 생물의, 어, 마리수가 뭐 어마어마합니다. 그죠? 이렇게 다 한 마리씩 다 들어있는데 저, 저 통 안에만 삼백 마리 들어있어요. 지금 요거 세 개만 천 마리죠? 그죠? 음, 이런 식으로 돼 있는데 아무튼 이걸 다 혼자 합니다. 저는. 그래서 뭐 이걸 언제 혼자 다 하냐 그러는데 뭐 다 하려면 다 할 수 있고요. 그거는, 어, 이제 뭐 직업이기 때문에 그렇게 됐는데, 또 뒤에는 또 도마뱀 친구들 이렇게 있고, 서랍에 밑에 밀리패도 있고 사마귀도 있고, 영상만 찍으면 전화가 오고, 그죠? 그렇게 됐는데 아무튼 잠시만요. 자, 제가 전화를 드리면 되니까 그렇게 하고. 근데 이제, 어, 요 절지동물이라는 친구들은 우리가 이렇게 그 막 매일 들여다볼 필요는 없어요. 저희가 강아지를 키우거나 뭐 고양이나 이렇게 좀 아니면 파충류나, 파충류도 좀 그렇지만 아무튼 그렇게 매일 밥을 줘야 되는 친구들이 있고, 절지 같은 경우는 이제 한번 밥을 먹으면 또 오랫동안 소화를 하고 또 며칠 정도 안 먹는다고 절대 큰일 나는 애들이 아닙니다. 오히려 너무 자주 주시거나 그러면은 찌꺼기나 이런 걸로 인해 가지고 오히려 또 사육장이 지저분해지고 그럴 수 있기 때문에 우리 친구들을 삼, 사일에 한 번만 본다는 식으로다가 이렇게 대충 이제 먹이 준다를 기억을 좀 하셨다가, 그죠? 번갈아 가면서 주시면은 뭐 백 마리든 천 마리든 조금만 부지런하면은, 어, 금방 사육장, 어, 관리가 가능합니다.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이제, 음, 우리가 먹이 준 다음날 찌꺼기 같은 거 이런 거, 지금 이제 슈밀 두 마리 넣어놨는데 한 마리 씹다가 지금 뱉어놨고 또 이제 이따가 제가 주워 먹을 건데, 지금 이제 팜포 마스카라 암컷이에요. 지금 발색이 이제 뻘거스름하게 좀 나오고 있고, 수컷은 요거보다 훨씬 화려하게 나오는데, 이 친구는 제가 한 마리 빼갖고 키웠던 친구인데 암컷입니다. 암컷이라 나중에 이제 수컷 구하게 되면 아마 한번 또 애기들을 볼까 하고 있는 친구인데, 음, 수미를 이렇게 줬는데 이제 찌꺼기가 남을 수가 있잖아요. 그죠? 어, 그렇게 되면은 이게 하루 이틀 지나다 보면은 또 찌꺼기가 막 찐득이나 이런 좀 잡충 같은 게 생길 수 있기 때문에 먹이 준 다음날 특히 좀 남길 것 같은 애들 있잖아요. 감, 감이 오잖아요. 그죠? 딱 받아먹는 애들이 있고 좀 이렇게, 어? 깜짝깜짝 거리는 애들이 있고 그런 애들 있잖아요. 그런 애들 위주로다가, 아니면 좀 이렇게 잡충이나 좀 곰팡이에 좀 약한 애들, 여기 보시면 한 마리씩 다 물고 있어요. 그죠? 어, 이렇게 다 물고 있는데 그런 애들 위주로 다음날 찌꺼기만 좀 빼주셔도, 어, 충분히 케어가 가능하니까 여러 마리 키운다고 뭐 겁내거나 그럴 필요 없습니다. 지금 다 탈피하고 지금 막 쓰레기 치우고 저도 그러고 있어요. 껍질 엄청 많죠? 음, 그러고 있는데 아무튼 사육장도 갈아주고 그렇게 했어요. 그래서 보시면은 뭐 이런 친구들 이제 오너멘탈도 있고, 여기 보시면은 fringed인데 수컷 같아요. 아직 제가 성별 구별을 안 했는데 오너멘탈이 하나도 없어갖고 인디언 이제 오래, 오랜만에 저 브리딩 돼가지고 제가 어, 또 품절을 풀어놨으니까 뭐 오너멘탈 키우실 분들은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, 오늘 사육장 또 옮겨졌습니다. 좀 자라갖고 애가 너무 좁아 보여서 이렇게 싹 지금 정리하고 있습니다. 지금 저 위에 있는 애들 다 정리하고 있는데, 아무튼 그런 쪽이 삼, 사일에 한 번, 일주일에 두 번 정도 본다는 그런 식으로다가 이렇게 사이클만 잘 정해놓고 관리하시면은 뭐 천 마리나 뭐 만 마리까지는 무리가 있겠지만, 어, 뭐 오십 마리, 삼십 마리 이렇게 좀 매니아들이 사육할 수 있는 그런 음, 수량은 충분히 케어가 가능합니다. 직장을 다니고 뭘 하더라도 일주일에 집에 한 두 번만 오신다고 하더라도, 이 친구는 구티예요. 구티도 이번에 들어왔죠. 어, 저렴한 가격에 또 작년보다는 좀 더 저렴한 가격으로 우리 여러분들 또 키우시라고 제가 어, 입고를 해놨습니다. 협력 브리더 분께서 또 연락을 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하게 제가 품절을 풀었습니다. 참고하시면 되겠고요. 오렌지 있고, 오렌지 지금 요 알집, 알집 막 싸고 있어요 지금. 보이시죠? 되게 되게 두껍잖아요, 거미줄이. 이거 이제 알집, 알짜리 보고 있는 친구인데, 아무튼 오렌지야 뭐 잘 팔리고, 음, 여러분들 입문하는 데 있어갖고 되게 재밌는 친구라서 제가 꾸준히 번식을 하고 있습니다. 이 친구는 그린볼, 그죠? 그린볼 친구인데, 아, 이렇게 빛이 비쳐. 이렇게 조명이. 어, 그린볼인데 아성체급인데, 요, 요 친구도 제가 한 마리 키우고 있어요. 나중에 좀 사이클을 돌려볼까 해가지고 너무 매물이 없으니까 막 다 팔면 안 되겠더라고. 아무튼 그렇게 해가지고 저도 이렇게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. 여름이기 때문에 특히 이제 찌꺼기나 이런 거 좀 조심하시면 되고요. 아, 좀 찌꺼기나 좀 잡충에 민감한 친구들, 이런 친구들 위주로다가 먹이 준 다음 날만 좀 체크를 해주시고, 이렇게 좀 삼, 사일에 한 번 정도 돌아가면서 사이클 딱 정해가지고 통 같은 거 이렇게 나눠 놓거나 파티션 나눠가지고 그렇게 관리하시면은 뭐 성체급 애들도 충분히 쉽게 편하게 누구나 여러 마리 대량으로 관리를 할 수 있으니까요. 그런 거 참고하셔가지고 사육하시면 되겠습니다. 저는 너무 더워서 여기까지 하고 시원한 물 한 잔 먹으러 가야겠습니다. 다음 시간에 또 야무진 정보로 또 오겠습니다. 너무 더우니까 여러분들도 더위 조심하시고요. 휴가철이니까 이제 또 시원하게 또 여름 바다도 가고 놀러 가시고 벌러지도 좀 오시고, 이렇게 주말에 이렇게 안 와. 어? 요새 아주 굶어 죽게 생겼어요. 제가 좀 살려주세요. 그죠? 음, 농담이고요. 아무튼 즐거운 여름 보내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